저는 평범한 사십 대 주부입니다. 정말 어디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에요. 직장 다니고 남편 있고 아이 하나 키우는 그저 그런 삶을 살고 있었죠. 그날 저녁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남편과 아이는 시댁에 가 있었고 저는 집에 혼자 남아 오랜만에 고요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아파트 십삼 층, 불을 다 끄고 베란다 너머로 들어오는 바람을 맞으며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창밖으로 낯선 그림자가 보였습니다. 어둠 속에서 흔들리는 그림자. 순간 심장이 내려앉았죠. 그림자는 점점 가까워졌고 마침내 제 베란다 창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 방충망을 열면서 철 난간 위에 발을 걸치고 저를 똑바로 보며
아줌마, 집에 혼자 계시네요.
그 남자가 싱 웃으며 말했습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이 사람이 저를 얼마나 오래 지켜봤던 걸까요? 저는 얼어붙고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런데 몸이 제 의지대로 움직였어요.
본능이었죠.
눈에 보이는 걸 덥석 집어들었습니다. 그게 뭔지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달려가 있는 힘껏 밀었습니다. 그 남자의 몸이 허공으로 떠올랐습니다. 손과 발이 흩날리듯 흔들리고 잠시 공중에 머무른 듯 하더니 툭 묵직한 소리가 아파트 아래서 울렸습니다. 저는 그제서야 제 손에 들린 걸 보았습니다. 전기 모기채. 그 웃긴 물건으로 저는 한 사람을 베란다 밖으로 밀어낸 겁니다. 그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손이 덜덜 떨렸지만 호기심이 더 컸습니다. 아래를 내려다 봤는데 어두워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어요. 저는 핸드폰을 들고 와서 카메라 줌을 최대한 당겼습니다. 어둠 속 땅바닥에서 움직이지 않는 누운 남자를 지켜봤습니다. 두 시간 동안 그 자리를 지켜보며 생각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는 단 한 번도 비명과 소리를 지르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묘한 안도감이 저를 감쌌습니다. 끝났다. 안전하다. 공포는 사라지고 이제는 자유로워졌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웃기죠? 사람 하나가 죽었는데 저는 안도와 기쁨을 느꼈다니.
다음 날 아침 일찍 사이렌 소리가 울렸습니다. 경찰차와 일일구 구급차가 아파트 단지 안으로 들어왔어요. 남편과 아이가 시댁에서 돌아왔습니다.
여보, 무슨 일이야?
남편이 창밖을 내다보며 물었어요. 저는 놀란 듯한 얼굴로 대답했습니다. 글쎄, 누군가 떨어졌나 봐. 아침에 소란스러워서 알았어. 거짓말은 아니었어요. 아침에 진짜로 알았으니까요. 제가 그 사람을 밀어 떨어뜨렸다는 것만 빼고는 모든 게 사실이었죠. 경찰이 각 집을 돌며 조사했습니다. 저희 집에도 왔어요. 젊은 형사가 정중하게 물었습니다.
어제 저녁에 특이한 소음이나 상황을 목격하신 적이 있나요?
아니요, 특별한 건 없었어요. 일찍 잠들었거든요. 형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기록했습니다. 제 목소리는 놀라울 정도로 안정되어 있었어요. 이웃들과 얘기를 나눴습니다. 모두들 수군거렸죠. 외부인이래요. 도둑인 것 같대요. 밤늦게 침입하려다가 실족한 거 아닐까? 저는 적당히 맞장구치며 들었습니다. 사실 제 속은 이상할 정도로 차분했어요. 죄책감이나 후회 같은 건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냥 당연한 일이었죠. 제가 저를 지킨 거였으니까요. 오히려 홀가분했습니다. 만약 제가 밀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생각만 해도 끔찍했어요.
며칠 후 모든 게 평상시로 돌아갔습니다. 남편은 회사에 가고 아이는 학교에 갔어요. 저는 여느 때처럼 동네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매주 화요일에는 독거 어르신들께 도시락을 나눠드리고, 목요일에는 아이들 돌봄 교실에서 도움을 드리고, 토요일에는 복지관 청소를 합니다. 평범한 일상이었죠. 특별할 거 하나도 없는 사십 대 주부의 하루하루였어요. 복지관 사람들도 저를 좋아했습니다. 성실하고 친절하다고 했어요. 아이들도 저를 따랐고 어르신들도 반가워하셨죠. 봉사자님, 매번 감사해요. 이렇게 성심껏 도와주시고. 저는 그저 웃으며 대답했어요. 당연한 일이죠. 제가 더 보람을 느끼는걸요. 진심이었어요. 봉사활동을 할 때가 가장 마음이 편했습니다. 선한 일을 하고 있다는 생각에 뿌듯했죠.
하지만 밤만 되면 달라졌습니다. 베란다에 서서 아래를 내려다보면 그날의 소리가 다시 들려왔습니다. 툭. 그리고 그 순간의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자유로운 몸짓의 몸부림과 어둠 속에 쓰러져 있던 남자의 실루엣. 움직임이 점점 잦아들어가던 그 남자의 모습. 처음에는 단순히 떠오르는 기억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점점 그가 저를 올려다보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혹시나 해서 카메라 줌으로 아래를 내다보면 그의 얼굴이 눈을 뜨고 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기억나세요? 당신이 저를 밀었던 그날 말이에요.
온몸이 얼어붙었어요. 숨이 막혔습니다. 그 남자는 계속 속삭였습니다.
십삼 층 베란다에서요. 전기 모기채로 저를 밀어버렸잖아요.
아니에요. 그런 적 없어요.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는 웃기만 했어요.
괜찮아요. 이제는 화나지 않아요. 오히려 고마워해요.
고맙다고요?
네. 덕분에 당신과 이렇게 자주 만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 시선이 밤마다 베란다를 가득 메웠습니다. 저는 죄책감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 그건 정당방위였어요. 나는 잘못하지 않았다. 나는 나를 지켰을 뿐이다. 그렇게 믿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낮에는 웃고 평범한 여자인 척 살았지만 밤에는 그 목소리에 짓눌려 무너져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거울을 보면 그 남자의 얼굴이 제 뒤에 겹쳐 보였어요. 웃고 있는 얼굴이요. 밤에 잠들려고 하면 귓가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왜 저를 피해요? 우리 더 많이 얘기해요.
잠이 올 리가 없었어요. 새벽까지 뒤척이다가 겨우 눈을 붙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남편이 걱정했어요.
여보, 요새 너무 힘들어 보여. 봉사활동 좀 쉬는 게 어때?
괜찮아. 그냥 좀 피곤해서.
거짓말이었어요. 피곤한 게 아니라 무서웠거든요. 하지만 말할 수는 없었죠. 누가 믿겠어요? 죽은 사람을 보고 있다면 정신병원에 가라고 할 거예요. 저는 잠을 잘 수 없게 되었습니다. 거울 속 제 얼굴은 낯설었고 아이를 안아줄 때조차 제 등 뒤에 남자의 그림자가 서 있는 것 같았어요. 그럼에도 낮에는 잘 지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언제나 밝고 당당하게 굴었죠.
아무도 몰랐습니다. 저의 밤이 얼마나 무너져가고 있는지. 베란다에서 그 강도를 밀어 떨어뜨린 이후 저는 겉으로 평범하게 살았습니다. 남편과 딸 앞에서 웃고 봉사활동을 하고 이웃들과 인사를 나눴어요. 아무도 제가 살인을 했다는 걸 몰랐습니다. 정당방위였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한 사람을 죽인 거였어요. 그 죄책감이 저도 모르게 제 마음속에 쌓여간 거예요. 그리고 어느 순간 그 남자의 모습으로 나타난 거죠.
저는 사이코패스가 아니라 그냥 평범한 사람이었어요. 평범한 사람이기 때문에 더 힘들었던 거죠. 지금도 가끔 베란다에서 바람이 불면 귓가에 속삭이는 소리가 들립니다.
저 여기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아요. 그건 진짜 목소리가 아니라 제 마음속 소리라는 걸요. 저는 이 비밀을 평생 안고 살아갈 겁니다. 아무도 모르게요. 이것이 제가 선택한 비밀스러운 인생 극장입니다. 관객도 출연자도 저 혼자인 무대에서 매일 같은 연극을 반복하며 살아가고 있어요. 당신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그날 베란다에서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